네, 안녕하세요. 매부리원 여러분, 매경 이선희 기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이 오피스텔 청약 안내를 전해드리려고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죠. 이제 여기는 좀 청약 규제는 없고 방 3개짜리, 그래서 아파트처럼 이제 주거가 가능해서 그런 주거용 오피스텔 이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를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는데요. 분양가가 기대보다 훨씬 높게 나왔습니다. 전용 84 기준으로 9억 원에 나왔는데요. 이는 이제 동탄 아파트보다 2배가량 더 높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탄역 디에트르 오피스텔 이거 가격 왜 이런지, 그리고 그렇다면 여기 오피스텔 이거 청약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리고 만약 한다면 동탄역 디에트르 오피스텔 취득세, 중도금, 그 다음에 양도세, 청약 자격 이런 것들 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피스텔 청약 관련해서는요, 위에 추천 영상 보이시죠? 이걸 보시면요, 세금, 규제 이런 게 좀 설명이 돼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길 꼭 추천드릴게요.
매부리.
네, 어제 나왔죠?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오피스텔 모집 공고문이 나왔습니다. 위치는 여기고요. 역대 최고 경쟁률을 기록한 이 같은 단지 이 아파트랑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쵸? 여기 동탄역 초역세권이고요. 총 지상 49층, 총 5개 동이 있는데 그중 오피스텔 1개 동에서 323실이 공급됩니다. 7호, 84 이렇게 각 공급이 되고요. 2025년 2월 입주 예정입니다. 청약 신청일은요, 16일에서 17일 인터넷 청약홈으로 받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분양가죠. 7호는 7억에서 7억 4,800, 84는 8억 6천에서 9억 1,600입니다. 사실 오피스텔은 아파트보다 이제 같은 면적이어도 더 좁잖아요. 왜냐면 아파트는 발코니 같은 이제 서비스 면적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피스텔이 더 좁긴 좁아요. 그런데 우선 지금 모집 공고상 여기 전용 면적으로 나와 있어서 전용 84로 비교를 해보면요, 오피스텔 84는 8억 6천에서 9억 1,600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똑같은 전용 84가 4억 4천에서 4억 8천에 공급이 됐죠. 그러니까 분양가만 딱 액면 기준으로 보면 아파트보다 오피스텔이 2배 이상 높게 나온 거죠. 그런데 앞서 얘기 드렸듯 전용 면적이 오피스텔은 더 좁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 내가 주거하는 면적을 감안하면 오피스텔 분양가는 2.5배에서 3배 정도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차이가 나느냐 이를 보면요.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공공택지죠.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서 시세보다 이제 굉장히 저렴하게 공급이 됐습니다. 네, 오피스텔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죠. 그래서 그냥 건설사가 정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건설사는 이제 그 건설사의 그 수익이랑 이런 걸 감안을 해서 시세랑 감안을 해서 뭐 지금 이렇게 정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아니, 똑같은 그 단지고 비록 뭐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좀 종류의 차이는 있지만, 아니 분양가가 이렇게 차이가 나도 되는 거냐. 근데 사실 이 문제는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적용이 될 때부터 좀 건설업계에서 좀 예견됐던 문제인데요. 왜냐하면 분상제로 가격을 이렇게 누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건설사들은 이제 수익을 내야 하는데 오피스텔에서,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못 채운 수익을 보전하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요즘 이제 기본적으로 주거용 이제 아파트, 그러니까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아서 오피스텔을 짓더라도 주거용 오피스텔을 이제 짓고, 또 건설사들이 그만큼 아파트보다는 분양가를 뭐 이제 1.2에서 1.6배 정도 더 받아서 수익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도 아마 그런 연장선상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로 이제 아파트 시세는 좀 싸게 공급을 했으니까 또 그거에 대한 수익은 또 오피스텔에서 채우려고 좀 이런 게 아닌가, 뭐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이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걸 또 한번 보면요. 동탄역 파라곤 기준으로 지금 이 동탄역 근처에는요, 이렇게 좀 넓은 그 주거용 오피스텔이 없습니다. 그래서 전용 84가 있는 이제 동탄역 파라곤 기준으로 보면요, 여기 지금 아파트 호가가, 여기 지금 오피스텔 호가가 7억 원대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 지금 이 동탄역 파라곤 전용 84는 실제 이제 주거용 크기는 25, 전용 그냥 25평 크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지금 호가를 보더라도 좀 여기가 지금 현재 호가 대비는 좀 분양가가 좀 높게 나왔죠. 그러면 지금 이제 또 고민이, 아니 여기 청약을 계속 기다렸는데 내가 그럼 지금 동탄역 여기 오피스텔 청약을 받아야 하냐 말아야 하냐, 이걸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요. 물론 저희는 이제 투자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투자를 해라, 너 투자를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는 없고요. 다만 이제 이런저런 양쪽의 의견을 다 두루두루 한번 이렇게 이제 전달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야 이제 이걸 보시고 종합적으로 아, 내가 여기 청약을 넣을지 말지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지금 이번에 가격을 보고 아, 청약을 안 넣겠다, 이런 지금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가격을 보고 아니 이거 이 가격에 내가 이거 분양 받아야 되나? 이거 그냥 패스하겠다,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왜냐하면 이 가격이면 차라리 서울 아파트를 분양받고 말겠다. 그게 뭐였죠? 아까 얘기한 그런 고덕강일 제일 풍경채 같은 게 공공택지 아파트가 지금 32평이 9억 좀 그 경계에서 나왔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심리적인 문제죠. 아니, 이 아파트 단지를 아파트를 청약받은 사람들은 4억에 받고 사는데 내가 이거 9억에 주고 들어가야 하냐, 어떤 좀 상대적인 그런 심리적인 박탈감, 이런 문제도 있어서 아, 나는 이거는 청약을 안 넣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는 그럼 동탄역에 대한 그 시세에 대한 전망이 좀 차이가 나는 거죠. 동탄역 지금 반도 유보라가 여기 보면은 전용 5구가요 9억 원 정도의 지금 호가가 나와 있는데, 지금 내가 이 오피스텔을 물론 전용 84라고 하시지만 사실상 전용 아파트 5구와 같은 그런 면적의 그 오피스텔을 내가 지금 분양을 받고 이거를 지금 9억 원에 받았을 때 이게 괜찮을 것이냐, 시세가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겠냐, 아니면 오르더라도 덜 오르지 않겠냐, 그리고 이제 또 아파트보다는 덜 오르고 또 덜 팔리지 않겠냐, 또 이런 또 생각을 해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결국 이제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동탄역에 대한 전망을 어떻게 보느냐, 동탄에 대한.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내가 9억을 주고 사면 앞으로 이게 더 올라야 될 텐데 가능할까? 지금 동탄역 뭐 옆에 이제 시범 하나 이런 단지들 다 13억을 넘기는 했지만 이건 아파트고 여기는 오피스텔인데 가능할까? 이런 고민. 그래서 차라리 내가 여기 분양가가 뭐 5억이나 6억대였다면 아, 그래도 좀 아직 시세 차익이나 이런 것도 기대할 수 있고 시세 대비 저렴하다, 저평가라고 생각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아예 분양가가 지금 9억에 나왔는데 아, 이거를 내가 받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반면 아, 나는 그래도 청약을 넣겠다, 이렇게 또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쪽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분들이 또 근거로는요, 우선 여기는 우선은 청약을 받으면 무조건 이제 프리미엄 붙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의견도 있으세요. 그 이유는 이제 동탄에 대한 어떤 전망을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거죠. 우선 여기가 입주가 2025년입니다. 그래서 그때쯤 되면 GTX-A가 이제 개통이 돼 있을 것이고, 그리고 사실 지금 동탄역은요, 경부고속도로를 중심으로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일종의 그 뭐라고 하죠? 그 장애물처럼 이렇게 좀 가로막아 있는데, 그래서 동쪽은 사실상 상권 형성이 잘 이루어지고 있지만 서쪽은 동쪽에 비해 이제 더디거든요. 그래서 경부고속도로로 가로막혀서 지금 이게 동서가 연결이 좀 안 돼 있는데요. 앞으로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가 이제 진행이 되고 여기가 이제 공원으로 덮이면 향후 이런 인프라가 개선되기 때문에 동탄의 향후 전망을 더 높게 보고 지금 9억은 오히려 저평가다, 지금 들어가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청약 조건이, 그리고 또 이제 청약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라면 어차피 내가 청약해서 아파트가 안 되니까 실거주 목적이니까 지금 이거는 100% 추첨제고 아무런 좀 조건이 없으니까 차라리 이거라도 잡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고요. 그리고 실제 요즘 이제 신축 아파트가 또 귀하다 보니까 방 3개짜리 역세권의 어떤 이런 주거용 오피스텔, 사실상 이제 아파트의 대체제인 이런 오피스텔은 아파트와 마찬가지다. 또 이렇게 생각해서 아, 그래도 좀 이게 높게 보고 이제 그래도 청약을 넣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매부리언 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가요, 지금 이 순간도 이제 많은 분들이 넣을지 말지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럼 만약 우선 동탄역 디에트르 오피스텔을 넣으신다면 이제 우선 그래도 청약 조건 살펴봐야겠죠? 우선 청약통장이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거주지 상관없고요. 물론 여기는 20%는 화성시 거주자에게 돌아갑니다. 그래도 우선 거주지 상관없이 대한민국 19세 이상 국민이면 다 넣을 수 있고요. 세대주 이런 거 안 보죠. 1인당 1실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전매 제한되고요. 그러니까 소유권 등기 후에 팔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금 마련은요, 우선 계약금 10%를 내는데 계약 때 5%, 그리고 한 달 내에 또 5%를 냅니다. 그렇게 해서 10%를 내는 거고요. 예를 들어 9억 기준이면요, 4,500 내고 그 다음 한 달 안에 4,500 내고요. 그 다음에 중도금이 60%를 나오는데 이거는 건설사 자체 보증입니다. 그래서 분양 상담사에 따르면요, 신용등급이 아주 나쁘지 않고서는 다주택자, 유주택자, 무주택자 상관없이 중도금 대출은 나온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잔금 이제 대출이 문제인데, 잔금 오피스텔은요 LTV 기준 70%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가 오피스텔 대출도 DSR 규제를 적용한다고 밝혔죠. 그래서 DSR 40% 이내를 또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이 오피스텔 입주 때 대출의 70%를 받더라도 그 70%를 받은 대출 금액이 내 소득 기준 DSR 40% 한도 내에 맞는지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대출 부분은 대출이 아파트에 비해서는 많이 나오지만 결국은 DSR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내 소득 대비해서 최대 대출 한도가 얼마인지를 먼저 계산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취득세는요, 여기는 4.6%입니다. 1주택이든 유주택이든 다주택이든요, 오피스텔은 4.6%입니다. 왜냐하면요, 오피스텔은 실제 사용하기 전까지 이게 주거용이 될지 업무용이 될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비록 내가 입주해서 주거용으로 사용하더라도요, 우선은 취득세를 낼 때는 4.6%를 냅니다. 다주택자가 주택을 받으면 취득세가 최대 12%까지 중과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좀 오피스텔이 취득세적인 측면에서 오히려 좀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세금은요, 오피스텔은 업무용으로도 쓸 수 있고 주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면요, 일반 건물이나 상가처럼 건축물 분으로 재산세가 부과되고요. 주택으로 사용되면 아파트처럼 주택분으로 재산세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역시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를 되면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종부세 대상이며 이 오피스텔도 주택이니까 종부세에 포함이 되고요. 또 이 주택은 종부세 세율도 크게 올라가니까요. 동탄 대방 오피스텔 만약에 분양 받으시려는 분들은 이런 부분 또 계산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양도세도요, 결국 재산세나 종부세처럼 실질에 의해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양도세도요, 실질에 의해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오피스텔을 실제 주택으로 사용을 했다면요, 양도세에서도 주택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오피스텔이 한 채다. 근데 내가 여기 거주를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거주 이런 비과세 요건 채워서 1주택으로 비과세를 받을 수 있고요. 다주택이면 내가 이제 거주를 했더라도 이건 다주택자잖아요. 그래서 양도세가 중과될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 그 세금에 대한 부분은요, 이 영상 뒤에 바로 저희가 관련 링크로 올려놨습니다. 그 영상 보시면요, 좀 우병탁 세무사님의 설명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 재미있게 보셨나요? 대방 그 디에트르 오피스텔, 먼저 아파트 청약을 기다리셨던 분들이 사상 최고의 경쟁률에 정말 충격을 받고, 아, 그럼 난 오피스텔에서라도 기회를 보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번에 오피스텔 분양가가 정말 아파트의 2배보다 더 높게 나와서 많은 분들이 지금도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디에트르, 우리 매부리안 분들은 디에트르 오피스텔 청약 넣으실 건가요? 질문과 의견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